안녕하세요. 소마 51입니다. 지금 좀비랜드 더블탭에 steelbook이 도착을 했습니다. 이 작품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 이게 좀 패키지를 받고 나니까 좀 속상한 게 있어요. 들리십니까? 이 안에 디스크가 좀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소리가 들리는 것이 그렇네요. 네, 일반적인 steelbook이고요. 이렇게 뭐 테이핑만 하나 돼 있습니다. 이게 이제 steelbook의 앞면이죠. 굉장히 오랜만에 속편이죠, 이 좀비랜드. 네, 예상대로 여기 좀 빠져 있어요. 이 4K 디스크가 약간 흔들렸네요. 자, 일단은 이 steelbook의 앞뒷면부터 좀 살펴보시겠습니다. 이 피스 마크에 이제 주요 등장인물들이 포함되어 있네요. 네, 이거는 이렇게 좀 놓고요. 그 다음에 좀비랜드 더블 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steelbook은 중국제라고 되어 있네요. 약간 뭐 steelbook 정통 업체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자, 디스크부터 이게 이제 4K 디스크의 모습이에요. 4K 디스크의 모습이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일반 블루레이의 모습입니다. 디스크를 뽑으면 이 영화에서 사용되었던 되게 몬스터 트럭 자동차가 이미지가 보입니다. 자, 이렇게 디스크를 꽂으면 되어 있는 거죠. 네. 자, 일단 뭐 디스크의 내용들은 또 살펴봐야 되니까요. 자, 뭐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요 밑에 보면 콜롬비아에서 만들었다고 되어 있고요. steelbook이고, 이음새나 완성도를 한번 보시죠. 네.
네, 이렇게 하고 디스크 내용은 좀 이따 다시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다시 만나도록 하죠. 좀 이따 봐요. 네, 지금 좀비랜드 더블탭의 그 4K 블루레이의 메뉴 화면을 보고 있습니다. Play, Play with Commentary 두 가지의 메뉴가 있고요. 네 주인공의 모습이 이제 위아래로 있네요. Special feature 메뉴가 있군요. Scenes, 장면 선택, 그 다음에 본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은 special feature가 뭐가 있나 볼까요? Zombie and Ad Council 이렇게만 있네요. 예, 4K에는 뭐 이렇게 간단한 거 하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장면 선택이 scenes 2, 4개, 8개, 12개, 16개 정도가 있군요. 네, 보겠습니다. 네, 제작사 로고가 이제 첫 번째 나오고요.
Hail to the motherfucking.
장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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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겠습니다.
Seeing that T-800 firsthand was all the.
This is a very good replica of the King's Jungle Room where.
So you have to put your parts
네, 본편의 영상을 되게 빨리 보고 있습니다.
Thank you. If you hear more than the usual excitement.
마지막 클라이막스가 있는 공간이군요. 네,
Elvis is 1955 Fleetwood Series 60.
영화 후반부고요. 다시 메인 메뉴로 가죠. 자, Play with Commentary가 있는데요. Language 선택을 보겠습니다. 영어가 쭉 지원이 되고 헝가리어도 지원이 되네요. 폴란드어, 포르투갈, 스페인어, 태국어. 자, 그렇게 지원합니다. 자막은 한국어, 다 있고요. 뭐 특별한 음성 해설에 관련된 자막이 지원되는 것 같진 않아요.
Find in Georgia. It's a beautiful car that we were able to rent for the production. Very valuable.
네네.
I think 56
자막 리스트에도 한국어는 하나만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Cadillac. And then this payoff of home is not a place.
4K에서는 음성 해설에 대한 지원은 없는 걸로 보입니다.
So Columbus had been looking for home.
음성 해설은 있습니다만 저희가 일단 영어 능력이 되는 분들은 들을 수 있을 것 같고요. 4K 디스크에는 special feature가 Zombie and Ad Council이라는 게 32초짜리가 있습니다. 네, 뭐 길지 않을 것 같아서요. 진짜 32초네요.
Just like the rule.
짧게 볼 수가 없네요. 이걸 뭐 길게 낼 수가 없네요. 7초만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장면 선택 봤고요. 본편에 대한 내용 봐서 4K의 내용에는 뭐 special feature 같은 걸 살펴볼 게 없기 때문에 뭐 이 정도로 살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메뉴 화면 좀 보셨고요. 자, 다시 본편 2 일반 블루레이 디스크를 보도록 하죠. 네, 지금 좀비랜드 더블탭의 일반 블루레이 디스크를 보고 계십니다. 자, 일반 블루레이 디스크는 이제 스틸 이미지로 지금 네 주인공이 나와 있는 모습이 있고요. 영화 본편을 재생한 영상과 language, 언어 설정이 있습니다. 언어는 영어, 프랑스어, 포르투갈, 스페인, 태국어 등이 있네요. 그 다음에 자막은 영어, 광동어, 그 다음에 중국어, 본토, 프랑스어, 인도네시아어, 한국어, 말레이어, 포르투갈어, 스페인어, 뭐 태국어, 베트남어 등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한국어를 선택해야죠. 자, 장면 선택은 아까 본편 그 4K 앞에서 봤던 디스크와 같은 구성의 챕터들로 구성되어 있는 걸로 보입니다. 자, special feature는 감독 루벤 플래처와의 commentary, 그 다음에 뭐 확장 씬들, 그 다음에 삭제 장면, Doppelgangers, 그 다음에 데이비드 빌 머레이, Rise of Zombieland, Rules for Making Zombie Film, Making Babylon, New Blood, Single Take, Doppelganger Fight, Zombieland Ad Council, Previews 이렇게 있습니다. Commentary with Director 루벤 플래처. 자, 다시 이제 본편은 아까 4K 거의 유사할 걸로 보입니다만 뭐 한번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Unless you're in a
본편은 뭐 아까 봤던 4K와 챕터는 거의 같은 구성인 걸로 그대로 보이고요. 네. 자, 여기서는 이제 그 일반판에서는 special feature가 풍부한 편이니까 special feature를 좀 보겠습니다. Commentary with director 루벤 플레처. 이거는 설정이 있고요. 이것도 역시 자막이 지원되지 않기 때문에 루벤 플레처 감독의 commentary는 뭐 한국 팬의 입장에서 좀 안타깝지만 자막으로 볼 수 없습니다. 확장 이제 웃기는 장면 뭐 그런
You gotta remember, guys, it's zombie comedy.
시퀀스예요. 4분 52초고요.
There's a lot of people expecting a lot from us.
길게 보면 또 이게 또 걸리더라고요. 아까 이제 NG컷 같은 것들이 좀 들어있고, 그 다음에 삭제 장면 play all을 합시다.
You'd think being one of the last guys on Earth, you'd have an easier time.
12분 42초고요. 예. 10개 정도의 그 삭제 장면이 수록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예. 이런 거는 본편하고 생각해보면 좀 재밌을 것 같겠네요. 자, 다음 도플갱어스로 가죠. 영화에는 이제 주인공, 내 주인공과 비슷한 도플갱어들이 등장하는 장면이 나오죠.
This was just one of those calls you get in Hollywood where they're like, hey, do you want to do
네, 도플갱어스라고 해서 영화 속에서 내 주인공의 이미지와 비슷한 그 싸움 장면이 있습니다.
Thomas Middleditch, who's playing Flagstaff.
루크 윌슨도 나오고요. 그에 관련된, 그 장면에 관련된 얘기네요.
And we are doppelgangers.
I don't like you.
자, 그 다음에 이제 빌 머레이와의 날.
To educate.
전편에서 죽은 이제 빌 머레이가 영화 후반부에 등장을 하는데 어떤 장면에 등장하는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We don't need Can you tell us, how did you prepare for this role today?
네, 그에 관련된 메뉴입니다.
I went and played a game called Secret Hitler.
Rise of Zombieland를 달립니다. 이 자동차에 관련된 건가 보네요. 여러 가지 이제 차량이 등장을 하죠.
We tried to amp the creativity in this second film.
4분 14초짜리의 이제 그 관련된 다큐멘터리로 보입니다.
Audiences crave something bigger the second time. Budget grows a little bit.
자, Rules for Making. 9분 10초짜리의 제작에 관련 전판에 관련된 살짝 긴
The script was hilarious and completely original. Things like the rules to surviving Zombieland and the voiceover and just the way the story was told was really fresh and exciting.
메뉴입니다. 제목이 Rules for Making a Zombie Film이에요.
Having a zombie movie with that much comedy by such amazing talent elevated to a place
좀비 필름을 만드는 방법 뭐 이런 얘기군요. 다음에 이제 Making Babylon이라고 영화 후반부에 주로 사용되는 세트에 관련된 메뉴입니다.
이면 5분 4초짜리고요. 네. 후반부에 대량의 이제 전투씬이 있죠. 네, 그 장면입니다. 자, New Blood예요. 예, 새로운 피죠. 새로운 피. 영화에 등장하는 이제 새로운 배우들이죠. 4분 50초.
Some of the new characters in this one are Madison, played by Zoey Deutch.
네.
She seems like
다음에 single take doppelganger fight. 도플갱어와의 싸움을 다룬 장면이 있습니다. 그 반면에 single take 한 장면이고요. 짧아서 뭐 길게 이 장면도 좀 되게 long take로 찍혔죠. 자, 그 다음에 Making Babylon, New Blood, 그 다음에 Council은 됐고요. 자, preview는 영화 속에 이제 디스크에 두 편의 예고편이 있어요. 네. 스파이더맨 Far From Home이군요. 네, 이건 이제 원래 디스크 재생하면 바로 나오는데요. MIB International 이렇게 두 개의 메뉴가 있습니다.
I know.
그래서 이렇게 이제 Zombieland Double Tap에 있는 special feature들을 좀 살펴봤고요. 일반판까지 살펴봐서 두 장의 디스크 내용을 좀 살펴봤습니다. 자, 영화는 제가 극장에서 아주 재밌게 본 영화인데요. 여러분들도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Zombieland 더블탭 살펴보기 소마 51이었습니다.